안녕하세요. 한국은 맛있는 음식과 풍부한 전통으로 유명한 나라입니다. 오늘은 한국이 자랑하는 최고의 소고기, 한우를 소개해드릴게요. 한우가 왜 특별한지 함께 알아볼까요? 한우는 단순한 소고기가 아닙니다. 한우는 풍부한 마블링으로 부드럽고 고소한 맛을 자랑하며 신선도가 뛰어나서 그 풍미가 남다릅니다. 또한 한우는 한국의 전통과 깊이 연결되어 있어 특별한 날과 축제에서 빠지지 않는 음식이기도 합니다. 한우를 제대로 즐기려면 한국식 바비큐를 추천합니다. 불판에서 한우를 구운 후 소금에 살짝 찍어 본연의 맛을 느껴보세요. 또는 상추에 마늘과 한국식 소스를 곁들여 감칠맛을 더해보세요. 가벼운 요리를 원하신다면 샤브샤브를 드셔보세요. 얇게 썬 한우를 뜨거운 육수에 몇 초만 데치면 부드럽고 육즙이 가득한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한국에 오신다면 한우를 꼭 맛보세요. 품질 인증 마크가 있는 식당을 찾아가시면 최고의 한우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릴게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